야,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줘라. 에? 뭐래? 메이크업 방송한다고! 뭘 어디 아파야! 아니 메이크업 영상 찍으려 메이크업 방송한다고 오늘. 뭐 어디 아파요? 뭐 뭔 일 있니? 아니야, 걱정하지 마. 나 안 아파. 여캠들을 메이크업 하는 방송들 좀 궁금할 것 같기도 해가지고, 아 메이크업 할 때 이거 왜 해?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질문 좀 해주세요. 제가 끝나고 다 애드벌룬 입금해드릴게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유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네 맞아요, 오늘 메이크업 방송하려고 왔는데, 아 왜 이따 보죠? 아, 왜 벌써 왜 이따 보자고 하죠 여러분? 남성분들도 쓸 수도 있고 여성분들도 쓸 수 있는 토너예요. 이거 진짜 여러분들 너무 좋거든요. 아 근데 토너를 화장솜에 묻히고 문질문질하면 수야하면 솜이 다 묻어요. 어떡해. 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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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G. 아 그런 얘기 왜 해? NG NG. 그래서 이렇게 닦아줘요. 너무 세게 닦지 말아요. 남자분들 세게 닦는 거 진짜 안 좋거든요. 남자 닥토 있거든요. 그런 거 좀 사서 써보세요 여러분 진짜. 닥토 할 때 때나면 어떡해. 뭐지? 화장 끝! 아 어때요? 끝났습니다 여러분. 예쁜가요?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오유민 유튜브 가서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시겠어요? 감사합니다.
병신.
눈물 남겨달라고? 눈물 남겨달라고? 오케이. 이별을 선고하는 거지. 이별. 이별을 선고할게요. 제가 남친구한테. 여보세요? 아, 난데 내가 할 말이 있어가지고 난 앞으로 너랑 못 만날 것 같아. 아! 야, 침 났어! 아, 다, 자, 진짜. 아, NG! 뭐지?
때까지 웅이 수염해라.
아! 아니, 이거 오바잖아요, 얘들아. 에? 아, 진짜. 웃기냐, 내가? 웃지 마! 아, 웃지 말라고! 씨발, 웃기냐?
눈 밑에 왕점 추가.
아, 뭐 왕점이야, 또! 아니, 이거 시청자가, 이거 시청자가 BJ를, 완전히, 이거 뭔 짓이야, 어?
웃지 마! 웃지 말라고! 씨발 웃기냐?
존나 찐따 같네 키키키으. 한다고. 인중에 콧수염 진하게 많이.
진짜 개빡친다 진짜. 아 이게 뭐야! 아 진짜. <laughs> 아 이거 진짜 방송 불가야. 아 이거 진짜 방송 불가라고. 여러분 이거 진짜 방송 불가예요. 웃지 말라 했다 분명히. 웃지 마.
양쪽 볼에 그 모기향 모양 기억어.
씨발 이렇게 화장 안 했지. 왜 했어 화장? 야, 코카인 해야 돼. 나 진지하게 할 거니까 조용히 해 다들. 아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. 아 제가 진짜 만만해요 여러분 진짜. 웃겨요 여러분 제가 지금. 아 지금 열받았어요 저 지금. 아니 아 제가 이렇게 만만하세요? 제가 만만하냐고요. 싫은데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데? 싫은데? 내 얼굴이잖아. 내가 왜 내 얼굴인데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오케이 형님들 민심이 키퍼형이니깐 3개 그려주세요.
와! 아 이제 그만합시다 여러분. 그릴 데도 없어 여러분 진짜 이제. 아니 이거 진짜 역대급이네 진짜 미치겠네 이거. 이미 너무 예쁘다. 웃기지 마. 안 예쁜 거도 알아. 진짜 예뻐? 이렇게 그래도 예뻐? 죽여버린다. 돌았나 이씨. 예쁜 척 해볼게 내가. 아 짜증나. 이 내 얼굴 그만 봐. 아 깜짝아 씨발. 놀래라. 나 진짜 못생겼다 진짜. 아 아니 저 맞아요. 아 질색하지 마세요. 저 맞아요. 저 오유민 맞아요. 아 저 오유민이에요. 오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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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증해보라고요? 잇몸 잇몸 임 오유민 맞잖아요. 네?
아, 시간 존나 안 간다. 제발 빨리 가라 지금. 나 50분 런치, 나 분명 말했다. 나 50분 런치네 말했다. 나 분명히 말했다.
알았으니깐 빨리 김 이빨에 붙이고 와 키읔.
아, 나 이러면 나 진짜 다른 분들이 합방 못한다고 해요, 여러분. 다른 남자 BJ분들이 합방을 못하잖아요, 제가. 에? 여자 BJ들도 이 여자 뭐하는 여자야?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. 언니가 돈 벌고 있는 중이야, 지금. 잤어? 언니가 네 맛있는 걸 사주려고 지금 이 지랄 하고 있어야 되냐고. 사람들이 언니 이빨에다 김 좀 붙여달라는데. 웃겨? 웃어? 야, 웃지 마. 야, 언니 이빨에 김 좀 붙여줘봐. 먹으라고? 응. 됐어? 웃겨? 너가 봤을 때 이게 맞는 거 같아? 언니랑 사진 한번 찍을래? 일로 와봐. 브이해봐. 웃지 않아야 돼. 하나, 둘, 셋. 동생이 진짜 웃음을 잘 참거든요?
못 가고 있다 키키윽.
제가 제 동생을 웃겨볼게요. 해볼게. <laughs>
아니, 웃기다기보다 무서운데.
씨발. <laughs> 여러분 저 갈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. 바빙.